우선 어디까지나 지금의 의견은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바와 틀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제가 생각하는 게 맞다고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엔터적인 측면으로 여러분도 재미있게 이야기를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. 서로 또 맞니 틀리니 그게 뭐 보는 눈이 있느니 없느니 이런 걸로 멱살잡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 이 긴 이야기를 앞으로 쭉 할 수 있을 테니까요. 뭐 삼 주 전부터 슬슬 나왔던 이야기인 것 같기는 해요. 이제 라이브 하니까 그 라이브 끝나고 나서 시청자들이랑 대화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코너인데, 그때는 이게 벌써 뭐 삼 라운드, 사 라운드까지 넘어가긴 했습니다. 내년이면은 재편이 될 가능성이 있는 지금의 골때녀의 세계관에서 그러면은 내년에 이 팀을 구성하는 방식이 의뢰 프로야구 그 신인들 뽑는 식으로 드래프트 형식으로 아마 진행되면은 재밌지 않겠느냐, 여기서부터 출발된 이야기입니다. 그렇다라고 한다면 선수들을 쭉 줄 세워서 일 라운드부터 이제 돌아가면서 어 역순으로 이렇게 이 라운드, 삼 라운드 가면서 선수 구성을 하지 않을까. 어, 그러면 되게 재밌겠다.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일 라운드에 들어갈 선수들이 누구일까? 골때녀를 보시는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지금 상상하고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각자 그렇게 머릿속으로 생각할 게 아니라 모여가지고 우리 그러면은 대놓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. 그러면은 생각하다 보면은 여기에 카드들이 서로 안 맞겠죠. 근데 그것 또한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일단 내년에 그런 드래프트가 진행된다고 치고, 그러면은 가상의 그 드래프트를 우리끼리 한번 진행해 보자 라는 취지로 일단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
수리공.
오늘은 그 일 라운드 선수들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운드를 구성하려면은 내년에 팀이 몇 개 팀으로 정리가 되는지 이 부분이 우선적으로 와야 될 것 같은데, 저희는 일단은 열 개 팀으로 설정을 했습니다. 그의 신인 드래프트 보면은 그 괴물급 신인들은 일 라운드 일 순위 벌써 이렇게 다 점쳐져 있잖아요. 대략적으로 누가 뽑힐지는 알지만 그 순위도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 어차피 드래프트를 할 거라면은 순위에도 의미를 두고 진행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 골때녀를 상징하는 넘버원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랭킹을 매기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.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자 제 취향이자 저의 선호도이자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물론 그 안에는 팬심이라는 부분도 어느 정도 작동을 했겠죠. 제가 뽑은 일 라운드 일 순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고민을 살짝 하기는 했는데 지난 경기를 보고 그냥 확신이 들었습니다. 네, 저한테 일 순위로 필요한 선수는 화이트박입니다. <laughs> 야, 이제 여기서부터 뭐 여기저기 또 이야기들이 올라오는 소리가 들립니다. 막 소리가 들려요. 아니, 마시마를 두고 뭔 소리냐. 이 화이트박을 선택하는 부분에서 그 대척점에 있는 후보군으로 언급이 될 만한 선수는 지금은 딱히 마시마 선수 정도인 것 같아요. 화이트박을 뽑은 이유는 화이트박의 활용도죠. 그러니까 특정 포지션에만 놓고 비교를 해보면 화이트박이 마시마 선수보다 뛰어나다라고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. 킥을 포함한 그런 공격력들을 단순 비교하면은 그 부분에서는 제가 봐도 마시마 선수가 더 뛰어나 보입니다. 하지만 저는 그 팀으로 봤을 때 팀을 구성하는 중심에서 이 화이트박을 놓고 팀을 구성했을 때 좀 더 많은 옵션들, 그리고 다른 선수들과의 시너지의 효과에서 더 베네핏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결국은 이게 일 대일 매치가 아니라 다섯 명이서 한 팀을 이루어서 치르는 경기다라는 팀 스포츠라는 측면에서 보면 현재 이 골때녀의 세계관 안에서 팀을 구성하는데 가장 막강한 카드라고 생각해요. 화이트박을 박아놓고 나머지를 구성하게 된다면 좀 더 좋은 팀을 만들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생각해서 저는 일 라운드 일 순위 화이트박을 뽑았습니다. 그러면 당연히 이 순위에는 마시마 선수가 올라오겠죠. 왜냐면 끝까지 고민했던 선수가 마시마 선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일 라운드 이 순위에는 마시마 선수를 뽑겠습니다. 그래서 일, 이 등을 결정하는 거는 이 두 선수를 놓고 고민을 했지 그 나머지 선수들을 일, 이 위에 놓고 생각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요 삼 등은 또 다시 고민을 했습니다. 한 세 명의 선수를 놓고 고민을 했는데 아마 그 세 명의 선수들이 삼, 사, 오 위로 자리를 잡겠죠. 일 라운드 삼 순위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박지안 가겠습니다. 네, 박지안 선수에 대한 것도 어, 마지막 경기의 영향력이 좀 컸던 것 같아요. 만약에 그 마지막 경기가 없었다라고 한다면 제가 뽑은 이 사 순위의 선수가 아마 삼 위가 되지 않았을까. 그냥 뭐 강백호이자 정대만이자 뭐 서태웅이자 어깨 탈골이라는 부상을 안고도 끝까지 플레이하는 모습, 그리고 결국에는 골을 만들어냈던 그 감동적인 그 투지와 투혼이 무엇인가를 보여줬던 그 여운이 오랫동안 지금도 남아있는데 어, 이런 게 있어서 저는 좋아요. 그러니까 단순히 실력적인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승부욕과 경쟁심이 있다라는 이 부분이 저는 이 선수를 더욱 전사로서 강하게 느껴지게 만드는 그런 요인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어떤 순간이 오더라도 혼자라도 뭔가를 만들어낼 선수, 그 흐름을 일순간에 가져올 수 있는 그 에이스의 역할. 그래서 이 박지안 선수를 보유한 팀은 막강한 팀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측면에서 이 선수를 뽑아봤고요. 삼 위 박지안 선수와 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던 선수가 될 텐데 그 사 위는 바로 허경희 선수입니다. 네, 허경희 선수는 구척의 우승을 일궈낸 일 등 공신이죠. 기록적인 측면이나 이룬 성과로 보나 허경희 선수를 보유한 팀이 결국은 우승을 했습니다. 뭐 또 이 우승 이야기가 나오면 또 불거질 여러 가지 또 시끄러운 이야기들이 있을 테지만 일단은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니까 제발 오늘의 이 주제에 집중해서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튼 이 허경희 선수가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상상을 해보고 이 팀을 구성한다고 치면 정말 강한 팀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? 무엇보다 앞선 세 선수, 물론 세 선수 역시도 골키퍼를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 골키퍼의 능력치로서는 앞선 세 선수에 비교했을 때 저는 현재까지는 월등히 앞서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화이트박은 어느 정도 견줄 정도의 실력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골때녀의 완성형 골키퍼라고 함은 이 허경희 선수가 단연 넘버원이라는 그런 측면으로 바라본다면 골키퍼를 볼 수 있으면서도 바로 직전까지 필드 플레이를 해서 리그의 엠브이피를 받았던 선수라는 점, 이 점을 생각해보면 그냥 허경희 선수는 일 라운드에 그 어떤 팀에 들어가도 그 팀은 무조건 강한 팀이 될 수밖에 없는 그 정도의 막강한 캐릭터임은 틀림없습니다. 그러면 이제 나머지 이 오 위가 제이 선수. 제이 선수가 등장하자마자 단 한 경기만에 일 라운드 오 순위가 돼버린 거예요. 애매해요. 누군가의 눈에는 너무 섣부르지 않느냐, 이게 뭐 앞선 충분히 보여준 다른 선수를 제끼고 오 위까지 위치할 정도의 선수이냐 라고 충분히 반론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기본적으로 그냥 그 한 경기만에서도 충분히 느껴지는 내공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냥 이 선수가 패시브적으로 장착하고 있는 실력이라는 부분이, 아 이게 네 <laughs> 라운드의 순위가 이거보다 더 올라가면 올라갔지 앞으로 펼쳐질 경기를 통해서 뒤처질 가능성은 없다고 봅니다. 거기에 대한 근거는 일단 이 선수가 골때녀에 점점 적응을 해 갈 테고, 그 첫 경기가 출산을 하고 두 달 만에 치러진 경기라는 점을 감안을 해보면 앞으로 이 선수가 더 막강해질 것 같다라는 느낌은 지울 수가 없습니다. 네, 무조건 그렇게 될 것 같은 느낌의 제이 선수를 일단은 그 정중앙에 오 위에 딱 위치시켜 놨습니다.
수리공.
일 위부터 오 위까지는 순위에 대한 각자의 이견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 선수의 구성 명단에는 크게 여기에는 다른 반론이 없을 것 같아요. 저는 여기까지는 거의 만장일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육 위부터 십 위까지 이게 정말 고민이 많이 되고, 여기서 서로 멱살잡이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요 육 위부터 십 위가 될 것 같은데, 육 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 그러니까 만장일치라는 부분에서 저는 이 선수까지도 포함된다고 봅니다. 바로 강보람 선수죠. 이번 G리그의 당당한 득점 왕이자 지금 현재 블랍이라는 팀을 먹여 살리고 있는, 그리고 확실한 거는 작년에 강보람 선수에 비교해서 올 시즌 강보람 선수는 더욱 각성한 게 맞습니다. 기술 축구라는 그만의 어떤 색깔을 가지고 지금 활약을 하고 있고, 그 부드러운 듯한 느낌에서 강함을 보여주는 게 강보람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 플레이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이제 칠 위죠. 그래서 요 칠 위까지는 저는 그렇다라고 봅니다. 요 칠 위까지는 어쨌든 누가 뽑더라도 십 위 안에는 무조건 들어갈 만한 선수이다 라는 측면에서 그 마지막 만장일치라는 개념, 바로 그 마지막 막차를 탄 선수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유정 선수입니다. 물론 이유정 선수는 아쉬움이 훨씬 많습니다. 아직까지 기대치만큼 보여준 게 조금 덜한 것 같아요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대치가 여전하다라는 거는 결국 이 선수가 보여준 만큼에도 그만큼의 근거는 된다. 그래서 지금까지 보여준 것만으로도 충분히 이유정 선수도 이 십 위 안에는 들어갈 일 라운드 선수라는 거에는 많은 분들이 이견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깔끔하게 칠 위까지는 정리가 됐어요. 뽑아놓은 이 선수들의 순위를 어떻게 매길까로 고민을 했던 거지, 아, 이 칠 등 안에 누가 들어가고 누가 빠져 요런 고민은 안 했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제 이 나머지 세 자리가 와, 저를 너무 힘들게 했습니다. 저의 주관적인 결정임에도 불구하고 와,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다시 곱씹어 봤던 그 세 명의 선수입니다. 이제 여기서부터 이야기들이 나올 거야. 응? 그 팔 위는 바로 심으뜸 선수입니다. 네, 심으뜸 선수고, 이 심으뜸 선수는 누군가의 또 관점에서는 일 라운드 선수로 보지 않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으뜸 선수가 갖고 있는 그 장점, 뚜렷한 장점이 있어요. 어떤 한 스탯이 리그의 top tier가 될 수 있을 정도의 능력치가 있다라는 거는 일 라운드 선수가 되기에는 충분하다고 저는 봅니다. 그래서 이 킥력과 플러스 체력적인 면은 일, 이 등을 다투는 그 정도의 능력치를 갖고 있는 거죠. 이 왼쪽으로 가능한 플레이가 보완이 된 심으뜸 선수를 생각해 본다면 지금 뭐 팔 위에 뽑히냐 마냐가 아니라 그냥 오 위권 안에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충분한 가능성을 갖고 있다라는 그 점까지도 생각해 본다면 뭐 심으뜸 선수 일 라운드에 뽑는 거 주저할 필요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팔 위까지 심으뜸 선수를 뽑아봤고, 이제 구 위, 십 위 요 이야기는 다음에 하면 안 될까요? <laughs> 너무 진이 빠질 것 같아. <laughs> 구, 십 위는 정말 논란이 많았어요. 그때 당시에도 구 위와 십 위가 결정되는 순간에 이 일 라운드에 포함되어지지 않는 그 나머지 선수들의 존재를 끌어올리면 충분히 논란이 될 만해요. 구 위는 <laughs> 서기입니다. 서기 선수를 일 라운드 선수로 저는 구 위에 위치시켰고, 어, 이미 뭐 많은 이야기들 나오는데 그냥 제 이야기만 할게요. 제가 뽑은 가장 큰 이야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일 순위의 화이트박, 마시마 선수보다 화이트박을 먼저 박았던 이유와 같습니다. 그 다섯 명이 플레이한다라는 팀의 개념으로 봤을 때 서기 선수를 어쨌든 일 라운드에 놓고 그 나머지를 구성함에 있어서 좀 더 다양한 옵션의 팀을 구성할 수 있다라는 측면, 그리고 워낙 서기 선수가 갖고 있는 장점이 뚜렷하기 때문에 이 선수 옆에 누가 붙냐에 따라서 걷어낼 수 있는 그 시너지의 가능성을 생각해보면 저는 그렇게 선택을 하고 싶었어요. 맞다 틀리다 라는 개념보다는 저라면 충분히 일 라운드 선수로 서기 선수를 뽑을 의향이 있다. 그리고 이 십 위에 놨던 선수는 더욱더 논란이 됐었고, 아, 이 부분 때문에 위기를 겪었죠. 어, 일 라운드 때 제가 십 순위에 어떤 선수를 뽑아야 돼. 왜 앞선 이 아홉 명의 선수가 다 이제 다른 팀으로 갔어. 그 남은 그 모든 선수들 중에서 첫 번째로 뽑으라면은 저는 지금도 역시 이 선수를 뽑을 겁니다. 너무 많은 이야기들이 나올 것 같아서 일단은 일 라운드 십 순위의 선수는 이름만 얘기하고 얼른 자리를 뜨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 선수는 바로, 어, <laughs> 이죠. <laughs>